인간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습니까? 과학이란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통하여 증명하는 학문인데 진화론은 실험하여 증명할 수 없는 가설에 불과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의 종에서 다른 종으로 넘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개가 고양이가 될 수 없듯이 결코 원숭이가 인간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진화가 사실이라면 동물에도 인간에게 있는 영혼이 존재해야 하는데 동물은 종교나 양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은 흙으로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기원에 대해서 성경만이 유일하고 정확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모든 사람에게 종교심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놀라운 계획 속에 만드셨기에 나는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창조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